안녕하세요, 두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칠일까지의 주간 업데이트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카요페리코 습격에서 보물상자를 찾을 수 있습니다. 습격을 시작하고 정보 수집 작업에서 카요페리코 섬으로 이동하신 뒤에 그 안에서 찾으시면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위치를 알려주신 분들이 계셨습니다. 우선 카요페리코 섬의 비행장에서 이동수단을 타신 뒤에 활주로 끝까지 가시면 빨간 컨테이너가 보이실 거예요. 그 앞에 흰 물통 두 개가 있는 곳에 보물상자가 있고요. 그 다음 주 부두 쪽 선착장으로 가시면 물속에 보물상자가 있습니다. 보물상자 근처에서는 종소리가 들립니다. 이걸 참고하셔서 찾으시면 조금 더 수월하실 거고요. 하루에 두 개씩 획득하실 수 있으며 한 번 드실 때마다 만 오천 달러를 획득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간 업데이트 동안 총 다섯 개를 찾으시면 십만 달러를 추가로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보물상자의 위치는 여러 위치에 랜덤으로 스폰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스폰 장소는 알게 되는 대로 바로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두배 이벤트 소식입니다. 락스타 생성작업 대적모드 탭에 있는 인앤아웃이 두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 주째 같은 작업이 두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 작업은 두 팀으로 나뉘어 진행되며 한 팀은 맵에 스폰된 물건을 획득해서 시작 지점으로 가져오시면 되고요. 다른 한 팀은 이걸 못 가져가게 막으시면 됩니다. 여러 사람이 함께하면 재밌는 작업입니다. 시간 여유 되시는 분들은 한 판씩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할인 소식입니다. 개인 부동산 할인 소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고급 아파트와 일반 차고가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급 아파트의 경우는 차 모양 옆에 숫자가 십이라고 적힌 게 고급 아파트고요. 차고는 일반 차고 모두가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일반 차고는 구입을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고급 아파트는 알타 아파트나 인테그리티 아파트 구입을 추천드리고 구습격 엘리트를 하시려는 분들은 북콩커 에비뉴 이공사오 아파트를 추천드립니다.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동수단 할인 소식입니다. 레전더리 모터스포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쉐발타이판 딱 한 대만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디자인이 마음에 드시면 구입하시고 아니라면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워스토 캐시앤캐리 할인 소식입니다. 비에프 램프버기 사십 퍼센트 할인, 조빌트 팬텀 웨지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차량 다 필수 구입 이동수단은 아니기 때문에 여유 되시면 구입, 아니라면 패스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남부 산안드레아스 슈퍼오토스 할인 소식입니다. 캐런 방탄구루마 딱 한 대만 사십 퍼센트 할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뉴비분들의 영원한 친구라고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네요. 다른 차는 아니어도 방탄구루마는 보유하고 계시지 않다면 지금 당장 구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 이번 주 접속하시는 모든 분들께 새로운 의상과 차량 상징을 지급합니다. 먼저 의상은 빅니스 홀치기 염색 스웨터와 빅니스 홀치기 염색 운동복 바지입니다. 옷상점이나 옷장에서 바로 입어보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 부탁드리고요. 차량 상징은 세산타 노브 모노그램이라는 상징으로 우베르막트 리볼터, 바피드 스피도 커스텀, 에이치브이와이 메네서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위 의상과 상징은 접속만 하시면 자동으로 지급되는 거니까요. 참고하셔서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카지노 관련 소식입니다. 럭키휠 최고 보상이 변경되었습니다. 지난주 최고 보상은 프로젠 타이러스였는데 이번 주는 오베이 옴니스로 변경되었습니다. 럭키휠 플레이가 가능하신 분들은 꼭 최고 보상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프라임게이밍 소식입니다. 락스타 소셜클럽 계정을 프라임게이밍과 연동하신 분들은 이번 주 지티에이를 플레이하시면 이십만 달러를 받으실 수 있고요. 코사트카의 음파 탐지 시설을 무료로 획득하실 수 있으며 HVY 나이트샤크 팔십 퍼센트 할인, 이탈리 지티비 팔십 퍼센트 할인, 이탈리 지티비 커스텀 튜닝 비용을 팔십 퍼센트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플레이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소식 중 가장 중요한 내용은 카요페리코 습격 중 정보 수집 작업에서 보물상자를 획득하실 수 있으며 이번 주간 업데이트 기간 중 다섯 개를 획득하시면 추가로 십만 달러를 받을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이왕 정보조사를 하시러 가셨으니 보물상자도 함께 찾으셔서 소량이지만 추가 수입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다들 새해에는 좋은 일만 완전 많이 있으시길 바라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